세 번째 곡은요, It's Gonna Be Rolling, 박효신을 피처링한 이소라의 곡이죠. 굉장히 유명한 곡이기도 한데 최근에 박효신 씨에게 막 갓 입덕하시는 분들도 꽤 많더라고요. 박효신 씨가 신기한 게 어린 팬덤이 계속해서 <laughs> 생겨나요. 와, 이 출입문이 계속해서 열려있고 출구가 없는 묘한 뮤지션인 것 같아요. 그런 분들은 또 잘 모르는 곡이기도 하더라고요. 어쨌든 작곡 김현철, 작사는 김현철과 이소라 공동 작품인 이 곡을 가지고 왔어요. 그냥 언뜻 들으면 되게 일단 팝송 같은 게 특징이고요. 두 분의 굉장히 결이 다른 목소리가 정말 이 제목처럼, 이 제목에 대한 이야기는 나중에 할 텐데 서로 막 굴러다니듯이 너무너무 막 굉장히 아름다운 두 개의 바퀴가 음악 안에서 막 굴러다니는 것 같이, 그 그루비하다라는 게 저한테 그렇게 느껴진 것 같아요. 두 분 모두 발라더이지만 탁월한 그루브감을 가지고 있는 가수인지라 아마 그 보컬의 특성을 잘 알고 계시는 김현철 씨였기 때문에 또 이 노래를 만들어서 두 분을 부르게 한 것 같고요. 또 이거 재밌는 거는 가사가요. 되게 제가 댄스곡 가사를 쓸 때 항상 강조하는 것이 내용보다도 소리가 최우선시 돼야 되는 것. 발라드도 물론 소리를 굉장히 중요시 여깁니다. 그렇지만 댄스곡은 정말 소리가 발음이 거의 다예요. 그래서 뭐 지금 생각나는 것 중에서는 뭐 토이의 그 Thank You 앨범에 수록된 노래 중에 다이나믹 듀오랑 크러쉬랑 자이언티가 불렀던 인생은 아름다워라는 곡이 있는데 제가 거기 멜로디 파트 가사를 썼는데 뭐 가이드가 따라따딴 따랄라 뭐 스르따딴 따랄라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러면은 거기에 최대한 맞는 발음을 써주는 게 그 좀 신나는 느낌을 유지시켜주는 데 좋거든요. 그래서 저는 불안했던 날들도 뭐뭐 했던 날들도 해서 그 따라따딴 하는 특유의 리듬감을 지키려고 그렇게 좀 가사를 써봤었거든요. 그런 게 이제 댄스곡들을 보면은 리듬감을 충분히 살린 가사들이 있고 그거를 조금 놓친, 의도적으로 또 놓친 가사들도 있긴 한데 이 노래는 철저히 리듬감과 이렇게 두 가수의 그루비함을 만끽하라고 가사가 만들어진 게 아닐까 싶어요. 그래서 저는 되게 신나는 노래라고 팝송 같고 막 쿨하고 막 이런 노래라고 생각했었는데 나중에 가사를 보니까 서로 그냥 관두자는 얘기인 거예요. <laughs> 처음 도입부 들어보면요. 뭐라도 말할 게 있는 것처럼 불러놓고 1분도 못 참고 일어서서 나가고 말걸 왜 더. 그러면서 안아주기를 대뜸 원한 것도 너, 잊어주기를 대뜸 말한 것도 너. 이 부분이 굉장히 리드미컬해서 들으면 가사가 잘 들리지가 않아요. 그래서 아마 이게 얼마 전에 어떤 가사 맞추는 프로그램에서 문제로 출제됐었는데 정말 맞추기 힘든 노래 중에 하나일 거예요. 그 그루비함을 살리는데 주력을 다한 그런 가사이기 때문에. 그래서 후렴구에 끊임없이 It's gonna be rolling 하면서 너무 근사한 두 분의 화음이 반복이 되는데요. 이 의미는 뭐 될 대로 되라 이런 <laughs> 뜻입니다. 그래서 나중에 알고 좀 되게 이게 이렇게 허무하고 둘이 그냥 사랑을 그냥 아, 뭐 됐어 이제 우리 사이 여기까지인 것 같아 라는 이야기였단 말이야 하고 놀라웠었던 기억이 있어요. 그래서 서로 좀 두 분 무대하는 영상도 제가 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. 아니면 박효신 씨가 이 노래를 박정현 씨랑도 불렀었고요. 아, 박효신 씨가 굉장히 춤신춘왕이었구나라는 것도 알게 됐었던 곡이었던 것 같아요. 제가 굉장히 애정하는 듀엣곡이기도 해요. 노래 감상하고 올게요. 이소라 피처링 박효신의 It's Gonna Be Rolling 듣고 오셨습니다. 들으니까 이 제 말이 뭐였는지 느낌이 오시나요? 제가 가이드가 유추가 막 돼요. 그 안아주기를 대뜸은 뭐 wanna be 다른 다스타 다른 다뜨 너 이러면은 안아주기를 대뜸 원한 것도 너 이러면은 박자가 탁탁 맞아 떨어지고요. 그리고 just 나는 됐어 이게 다 이런 데는 분명히 just another that's that 뭐 이런 식으로 <laughs> 가이드가 영어로 되어 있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노래 따라 부르기 굉장히 어렵잖아요. 이런 곡들은 최대한 이 작곡자가 그 자연스럽게 멜로디가 나올 때 흥얼거리는 소리에 맞춰서 가사를 써야지만 보컬들이 그 음을 구현해내는 데에만 집중을 하는 거죠. 다른 어떤 발성적인 고민 없이. 이렇게 가사를 써야 될 때도 있다는 점, 더불어 너무나도 명곡이라서 여러분께 들려드렸습니다.